네, 반갑습니다. 업시드 최이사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소닉SVM 다시 한번 수익 구간 살피면서 재촬영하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시장 자체가 이 알트코인이 나름 나쁘지 않은 선방이 나왔고, 오늘 이제 업시드 소통방에서 언급드렸던 브리핑이 일정 부분 좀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시장에 유의미한 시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전일에 이 나스닥 증시, 그러니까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부재 이슈로 인해서 나스닥은 하락이 나왔는데, 오히려 이 나스닥은 하락, 근데 비트코인은 오히려 안정권에 들어오면서 상승 나와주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커플링으로 계속 가고 있다가 지금 이제 디커플링으로 좀 전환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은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좀 전반적으로 좋은 분위기를 가져갈 수 있고, 과거에도 이런 분위기에서 흐름을 타서 상승 추세로 전환된 이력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설명을 드리면서 소닉 SVM도 수익 구간 어느 구간에서 청산해야 되는지 말씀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 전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시장 분석부터 상세 이제 알트코인 같은 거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4649-6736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브리핑 및 알트코인 매매도 진행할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오늘 드렸던 브리핑 말씀드리고 다시 좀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상황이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지난 10월부터 11월에 이 반감기 상승장이 시작됐었고, 이때 이제 트럼프 정부의 2기 출범에 대한 호재도 있었죠. 그래서 계속 우상향하면서 상승 궤도, 이때 이제 전체적으로 비트 플러스 알트 모두 동반 상승 흐름이 나왔고, 여기서 조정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은 그래도 이제 10만 불을 하회했지만 그래도 8만 9만 불을 계속 웃돌면서 버텨주고 있는데, 알트코인은 말 그대로 직행 마이너스 막 60%, 70% 간 코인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반등 나와줄 때 이 알트코인이 살아났냐? 그건 또 아니었거든요. 동반 흐름세는 나왔지만 비트만 안정권으로 들어왔지, 이 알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수익성을 가져다 주지 않았던 코인들도 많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다가 최근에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다시 올해 최고가를 계속 찍고 있고, 비트코인에 조금 유동자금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긴 하나 아직은 확실한 알트코인의 유동성이 증가한 모습은 포착되지 않았으나 시장 자체는 그래도 비트코인 dominance는 안정적으로 지켜주고 있고 비트코인도 가격을 안정적으로 지켜주면서 이 나스닥과 디커플링되는 모습, 이런 유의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이때 이 과거 데이터를 확인했을 때 지금부터 이제 알트코인을 좀 본격적으로 매집에 들어가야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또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병행 포지션을 꼭 하셔야 되고, 비트코인도 하지만 알트코인이 수익성이 훨씬 더 큰데 지금 리스크 면에서는 하락이 많이 나온 상황이라서 리스크 대비 오히려 상승폭이 더 크게 나와 수익이 좀 더 커질 수 있다라고 지금 시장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내용들이 이게 브리핑으로서 나갔었고, 지금 이제 이더리움 기반으로 했을 때 이더리움이 전일에 이제 오랜만에 좀 킹각 수렴이 좀 보이고 있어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비탈릭 부테린의 커뮤니티 부재와 또 개발자 간의 문제가 있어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레이어 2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다만 지금 저가 매집 확실하게 메리트 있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저가 매집 좀 보면서 이 실현 가격 밴드의 저평가 영역에 도달했고, 항상 여기서 추세 전환이 됐을 때 완전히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고, 과거에도 데이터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알트코인을 지금 좀 retesting을 하고 이제 좀 저희 이 업시드 쪽에서도 이렇게 좀 테스팅을 통해서 수익을 좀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알트코인으로 또 수익을 내다 보면 결국에는 이런 과정들, 지금 뭐 이더리움을 다시 재매집해가지고 지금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지금 이더리움도 다시 수익권으로 전환이 되면서 저희가 이제 그 계속적으로 장기 포지션으로 가져갈까 생각 중인데, 이 어차피 비트와 알트 병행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오늘 영상에서는 이 소닉SVM, 이 알트코인에서 이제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생태계 코인인 이 밈코인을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저희 업시드에서 최근에 이제 올려드렸던 솔라나 기반의 그 밈코인이 봉크코인 있었고, 주피터 있었고, 그다음에 소닉 SVM인데, 이 소닉SVM 일주일 전에 촬영을 한번 해드렸었어요. 그래서 타점 잡아야 된다, 저점이 잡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 해당 영상에서 보시면은 7일 전 가격이 이제 286원이었거든요.
반갑습니다. 업시드 최이사입니다. 오늘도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코인 소닉 SVM입니다.
286원 보이시죠? 이 흐름의 영상 촬영을 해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오늘 다시 좀 촬영해드리는 날짜가 오늘 4월 17일입니다.
해당 코인도 솔라나 생태계 밈코인이죠. 너무나도
오후 3시 30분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가격 보시죠. 지금 가격 보시면 지금 현재 거래 가격은 351원입니다. 351원. 보이시죠? 지난 이제 일주일 전에 추천드렸던 가격 286원에서 벌써 351원이 된 거죠.
반갑습니다. 업시드 최이사입니다. 오늘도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코인 소닉 SVM입니다. 해당 코인도 솔라나 생태계 밈코인이죠.
351원이 된 거기 때문에 수익성의 면에서 아직은 이제 수익 성장한 구간도 아니고 오히려 이거를 계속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장기적으로 저희가 약속드린 수익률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너무나도 유명합니다. 근데 왜 밈코인이 지금 솔라나 리브라 사태 이후에 대한 악재 속에서 왜 소닉 SVM은 그나마 유틸리티가 강하고 이 옥석 가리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지 먼저 설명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약속드린 수익률 뭡니까? 30%는 최소 먹는다. 근데 벌써 영상에서 송출 드리고 나서 지금 22% 수익 중입니다.
영상 시작 전 이 솔라나 관련된 네트워크 기반의 밈코인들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010-5854-3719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이 솔라나
정확하잖아요. 정확합니다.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가격과 지금 현재 가격 벌써 22% 상승한 상황이죠. 22% 상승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 끝낼 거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최소 30%. 그리고 이 수익 구간을 도달하게 되면 계속 40%, 50% 먹으면서 갈 수 있다. 왜? 왜? 지금 완전히 저가에 형성된 악재란 악재는 다 나와서 저가에 형성돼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일주일에 진입했던 가격, 딱 일주일에 진입했던 여기잖아요. 여기에서 벌써 우상향 나와서 22% 상승 중. 근데 이 단기 평선 회복하면서 원래 이제 가격대로 절반만 회귀해도 2배 나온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뭐 저가에 있는 것들 중에서 알트코인이 좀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추세 전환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을 자세하게 상세하게 실시간으로 받고 싶다. 그냥 딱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010-4649-6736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상세 대응 받을 수 있게 텔레그램 방에서 소통 이어가 드릴 거고, 이렇게 알트코인들 급 전환될 수 있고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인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어려운 거 아니시잖아요. 010-4649-6736으로 문자 1번씩 한 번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소닉 SVM 일단 22% 수익 구간이라 뭐 30% 구간 오면 절반 매도하면서 원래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50% 구간에서 또 분할 매도, 뭐 100% 구간에서 분할 매도 이런 식으로 가볼 거고, 뭐 눌림이 발생한다? 그럼 또 정리하면 됩니다. 어차피 수익 중이잖아요. 그래서 이 우상향하는 모습에서 어느 정도 적당한 선에서 매도할 예정이다. 근데 뭐 소닉 SVM 하나로 투자 끝낼 거 아니시잖아요. 지금 계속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이 코인들 뭐가 있었죠? 제타체인, 네, 이캐시, 봉크, 엘프, 저스트, 스텔라루멘, 최근에 다 언급해드렸던 코인들 대부분 다 올라갔죠. 네오코인도 그렇고 웨이브도 그렇고 주피터도 그렇고 다 크게 20%에서 30%는 이미 다 약 수익 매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선제적으로 잡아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런 코인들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냥 답은 하나 나와 있죠. 010-4649-6736 문자 1번. 해답이 나와 있는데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면 투자할 필요가 없죠. 무조건 다 참여해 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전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코인들 분할 매도 가격도 잡아드릴 거고, 또 그거 지금 영상에서 송출해드린 코인들 못 사셨다? 그러면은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메타테크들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받아주시면 되니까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